한국경제신문. 재건축 이주 몰리자 서초구 아파트값 들썩. 본 기사의 내용은 한국경제신문 장현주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재건축 이주 몰리자 서초구 아파트값 들썩. 전세대란 현실화 집값 부추겨 반포 1 신반포 18차 줄줄이 이주. 반포자이 전용 84제곱미터 전셋값 20억 거래허가제 빠져 풍선효과도. 아크로리버파크 50억 신고가. 서울 서초구 아파트 매매시장에서 신고가 행진이 이어지고 있다. 하반기 반포동 일대 재건축 이주를 앞두고 전셋값이 수억 원씩 오르는 등 전세대란이 현실화하면서 매매가격도 밀어올리고 있다. 서울시가 압구정, 여의도, 목동, 성수 등 인기 지역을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지정했지만 반포 일대는 빠졌다. 토지거래허가구역에서 제외된 풍선효과까지 더해지면서 똘똘한 한 채 매수 심리가 확산되고 있다. 반포 전용 84제곱미터 전셋값 20억 원 진입. 31일 업계에 따르면 최근 서초구 일대 전용 84제곱미터가 20억 원의 전세로 계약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다. 반포동 반포자이 전용 84.9제곱미터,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 기준은 지난 20일 20억 원의 전세로 계약됐다. 올 1월 거래 18억 원에 비해 2억 원 뛰었다. 반포동 래미안 퍼스티지 전용 84.9제곱미터 전세 매물도 14일 20억 원에 손바뀜했다. 잠원동에서는 지난해 4월 입주한 반포 센트럴자이 전용 84.9제곱미터 전세가 27일 19억 원에 계약돼 20억 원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다. 서초구 일대는 대규모 재건축 이주 수요로 전셋값이 올 들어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5번지월 넷째 주 24일 기준 서초구 아파트 전셋값 상승률은 0.26%로 전주 0.07%의 2배를 넘었다. 서울시 부동산정보광장에 따르면 서초구 전세 거래량은 올 3월 898건에서 4월 565건, 5월 392건으로 줄어들고 있다. 서초구에서는 하반기 반포주공 한 단지 1, 2 내주구 2120가구를 시작으로 신반포 18차 182가구, 신반포 21차 108가구, 반포주공 한 단지 3주구 1490가구 등이 줄줄이 이주에 나선다. 반포동 비공인 관계자는 반포동 아크로리버파크 등 반포 일대 신축 아파트를 중심으로 전세 매물이 씨가 말랐다고 말했다.
신고가 행진 이어지는 서초구. 서초구에서는 전세난의 매매가 급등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다. 대형 주택형을 중심으로 50억 원대 초고가 거래가 속속 이루어지고 있다. 반포동 아크로리버파크 전용 129.9제곱미터는 4월 25일 49억 7천만 원의 신고가를 새로 썼다. 3월 47억 원에 거래된 주택형이다. 호가는 최고 53억 원까지 뛰었다. 반포주공 한 단지 1 이내 주구 전용 140.1제곱미터는 지난 10일 54억 원의 최고가를 갈아치웠다. 4월 51억 원의 신고가를 경신한 뒤 한 달 만에 3억 원 뛰었다. 반포동 K공인 관계자는 압구정 대치 등 강남권 유망지역이 대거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면서 반포 서초동으로 매수세가 옮겨갔다며 강남권 전셋값이 급등하면서 전세를 끼고 주택을 매입하는 갭투자도 다시 고개를 드는 추세라고 말했다. 통계상으로도 서초구 아파트값 상승률은 강남 3구, 강남 서초 송파구 중 가장 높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5번지월 넷째 주 서초구 아파트값은 한 주 전에 비해 0.18% 상승했다. 서울 평균 상승률 0.10%를 훌쩍 뛰어넘은 것은 물론 강남구 0.13%와 송파구 0.26% 보다 높다. 전문가들은 하반기에는 서초구를 포함한 강남권 매매가와 전셋값이 진정되기 쉽지 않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매매와 전세 매물을 찾는 수요는 줄지 않지만 공급이 크게 부족하기 때문이다. 실제 5월 넷째 주 서울 동남권, 강남 서초 송파 강동구 아파트 전세 수급 지수는 107.5로 전주 104.7 보다 2.8포인트 상승했다. 수급지수는 기준선인 100을 넘어 200에 가까울수록 수요가 공급보다 많다는 뜻이다. 동남권 아파트 매매 수급지수도 110.6으로 서울 5개 권역 중 가장 높았다. 장재현 리얼투데이 리서치본부장은 서초구 일대는 재건축 이주 수요와 학군 등에 따른 신규 유입 수요가 많은 데 비해 매매와 전세 물건은 적어 당분간 가격 상승에 따른 시장 불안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